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신을 너무 사랑하십니다. 그러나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미워하셔서 꼭 벌하신다고 합니다. 당신과 저는 모두 죄인입니다. 이 죄는 우리 스스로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. 돈으로나 어떠한 선한 행동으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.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요. 이것을 그대로 놔두면 영원히 죽는다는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. 이런 상황을 하나님이 너무도 잘 아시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. 그 예수님은 죄 없는 인간으로, 참 인간이시죠. 그리고 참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 대속함으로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그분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임을 증명하셨습니다. 이것을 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. 이것을 우리는 영접이라고 하는데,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. 하나님의 자녀는 권세와 권능이 있습니다. 권세는 남을 살릴 힘이 되고 권능은 세상을 이길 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고 이 땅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세상을 이기게 하고 남을 살리게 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사용하십니다. 그리고 이 땅을 떠날 때 영원한 천국을 소유합니다.